네, 이 문제를 취재한 이정은 기자와 함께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기자, 그동안 시의원들의 외유성 출장에 대한 지적은 많았었는데 이렇게 시의원들이 시장의 국외 출장을 막기 위해서 출국금지 신청을 했을 정도라면은 그동안에 누적된 갈등이 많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 박경귀 아산시장의 당선 무효형이라는 파기환송심 재판 결과도 있는데다가 또 시의회 반발 이렇게 큰데 이를 무릅쓰고라도 12번째 출장을 가야만 하는 뭐 아주 중요한 사안이 있는 겁니까?
저도 그 점이 궁금했습니다. 내일 모레 시작하는 박 시장의 12번째 국외 출장지는 이탈리아 베니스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프랑스 마르세유 등입니다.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여름 휴양지로 대표적인 곳인데요. 이번 국외 출장 목적에 대해 아산시는 특별한 행사나 중요한 미팅이 있는 건 아니고 문화예술 분야 교류에 물꼬를 틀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아산시는 내년에 국제 백인백색 비엔날레를 열 계획이라면서 세계 3대 비엔날레 개최지인 베니스를 방문해 이런 준비 절차나 운영 방식을 전수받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이 백인백색 비엔날레는 지난 5월 추경심사에서 시의회가 관련 예산 6억 원을 전액 삭감해 현재로서는 개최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박 시장은 파기환송심에서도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아 대법원 선고를 앞두고 있잖아요. 개최 여부를 장담할 수 없는 비엔날레 사전 준비를 위한 이번 출장에만 4,500만 원의 예산이 쓰였습니다.
네, 비엔날레 준비를 위해서 이제 출장을 간다고 했는데 저는 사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우리나라도 뭐 올림픽이나 다른 대형 비엔날레 같은 대형 국제 행사를 치른 이력도 있고 사실 이 출장 기간이 좀 짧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하루 이틀 안에 이런 준비 절차나 운영 방식을 얼마나 배워올 수 있을지 사실 이것도 의문인데 그렇다면 앞서 다녀온 출장을 보고 저희가 좀 가늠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1번이라는 횟수도 횟수지만 그간 출장 내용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네, 이 시장을 비롯한 공무원들의 출장 결과 보고서는 시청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이 보고서를 통해 지난 11건의 국외 출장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비엔날레 행사 준비 출장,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취임 두 달 차에 급박하게 진행했던 독일 출장을 포함해서 전체 출장의 절반에 달하는 6건의 출장이 이 비엔날레와 정원, 온천 등 아산시가 추진하는 문화행사 관련 벤치마킹이 주 목적이었습니다. 국외 출장을 이유로 재판 일정까지 미뤄서 방탄 출장이라는 비판을 받았던 지난 5월 열흘짜리 출장도 온천 탐방과 평생학습 프로그램 연수가 목적이었습니다. 출장 때마다 대여섯 명의 공무원이 동행하면서 지금까지 출장비만 2억 원 가까이 지출됐습니다.
이 국외 출장 보고서는 주로 방문 국가에 대한 설명이나 관련 기관 미팅 사진이 첨부되어 있는 수준이라서 어떤 성과를 냈는지 가늠하긴 좀 어렵습니다. 사실 출장의 성과는 형식적인 출장 보고서가 아니라 지역민들의 체감으로 나타나야 하는데 이 출장 관련 사업 예산이 삭감되고 출국 금지 신청까지 접수된 이 상황은 박 시장과 아산시가 숙고하고 해명해야 할 부분으로 보입니다.
네, 비단 박경귀 아산시장뿐만 아니라 그동안 이 지방의회 외유성 출장이 상당한 비판을 받기도 했었는데 이런 외유성 출장 이 막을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네, 지방의회는 사실 형식적이라고 해도 외부 심사위원으로 구성된 국외출장 심사위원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자체장의 출장은 사전, 사후 검토 모두 더 느슨한 편입니다. 공무원의 국외 출장은 대부분 심사위원이 공무원으로 꾸려지다 보니 이 지자체장의 일정에 대한 심사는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고요. 시의회가 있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관련 예산을 삭감해도 지자체장이 출장을 강행하면 어찌할 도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자체장의 국외 출장을 제도로 엄격하게 제한하지 않은 건 시민의 투표로 선출된 지자체장에 대한 신뢰와 기대가 밑바탕 돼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무게에 걸맞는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민의 혈세로 다녀오는 국외 출장인 만큼 이번에는 이 단순 보고서 작성에 그칠 것이 아니라 가시적인 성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